안녕하세요. 미주공방 가족 여러분. 오늘은 육십 대 주린이가 오억을 만든 기적 같은 이야기를 통해 기술보다 훨씬 중요한 마인드의 힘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성공과 실패는 정말 한 끗 차이이며 그 모든 시작은 바로 긍정적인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미주공방 가족 여러분, 여소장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똑같은 시장에서 똑같은 이티에프를 사고 똑같이 적립식 투자를 하는데 왜 어떤 사람은 오 년 만에 계좌가 피어나고 어떤 사람은 일 년 만에 지쳐버릴까요? 그 차이가 운일까요? 타이밍일까요? 아니면 재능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진짜 차이는 바로 작은 마음의 방향, 긍정에서 시작됩니다. 저 여소장 역시 오십 대 후반에 전 재산을 잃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저는 인생을 바꾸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포기하면 끝이지만 다시 시작하면 아직 끝이 아니다. 이 결단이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웠고 오늘 여러분께 오억 자산 달성기를 나눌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경험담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강력한 마인드 전략입니다. 시장의 변동성은 아무리 훈련된 투자자라도 힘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를 보면 이러한 변동성이 바로 주식의 장기적인 수익을 위해 우리가 지불하는 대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보시는 차트처럼 에스앤피 오백은 수많은 등락을 겪어왔지만 결국 우상향하며 엄청난 누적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하루에 일 퍼센트 이상 등락하는 날이 잦고 심지어 이 퍼센트 이상의 큰 변동도 꾸준히 나타납니다. 이러한 단기적인 움직임에 흔들리지 않는 시야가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소장님, 언제 팔아야 합니까? 라고 물으십니다. 정답은 간단합니다. 오랫동안 키우다가 정말 큰 돈이 필요할 때 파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집을 수리해야 할 때, 자녀의 결혼 자금이 필요할 때, 새로운 사업 기회가 왔을 때, 혹은 노후 자금이 필요할 때가 바로 진짜 매도 타이밍입니다. 투자를 돈이 필요할 때 꺼내 쓰는 시스템으로 바라보세요. 투자는 결국 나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미주공방 가족 여러분, 주식은 매일매일 우리의 감정을 테스트합니다. 오늘은 초록불이라 행복하고 내일은 파란불이라 불안하고 그 다음날은 다시 초록불이라 들뜨는 이 반복적인 감정의 변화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와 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고수는 이러한 감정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성공한 투자자와 실패한 투자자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같은 일억을 가지고 시작해도 오 년 뒤 결과가 천차만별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어떤 마인드로 시장을 바라보느냐의 차이입니다.
불안한 사람은 고점에서 팔고 초조한 사람은 바닥에서 손절하지만 인내하는 사람은 강세장에서 비로소 웃습니다. 결국 투자란 기술이 아니라 감정을 조절하는 싸움입니다. 지금 계좌가 파랗게 보여서 가슴이 철렁하시죠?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기억해 주세요. 팔지 않는 한 손실이 아닙니다. 오히려 약세장은 신이 주신 인생 세일 기간입니다. 남들이 공포에 질려내다 팔 때 저는 조용히 테슬라와 리얼티 인컴을 한 주, 두 주씩 모았습니다. 심지어 남들이 공포에 팔 때는 티큐큐큐나 SOXL 같은 레버리지 이티에프도 그냥 모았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느끼는 아픔이 언젠가 여러분 자녀에게 전하는 가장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약세장을 견디는 힘은 바로 손실의 정의를 다시 쓰는 것에서 나옵니다. 미주공방 가족 여러분, 계좌가 파랗다고 해서 그것이 진짜 손실이 아닙니다. 오직 팔았을 때만 손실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약세장에서 공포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조용히 수량을 늘려가는 것입니다. 약세장에서 모은 주식이 다음 강세장의 수익을 결정합니다. 미주공방 가족 여러분, 앞으로 전진합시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이미 성장하는 투자자입니다. 왜냐고요? 배우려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이 바로 성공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똑같은 실패를 겪어도 누군가는 주저앉지만 누군가는 이 실패를 발판 삼아 더 멀리 나아갑니다. 미주공방 가족 여러분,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저 여소장이 당부드립니다. 오늘 당장 소수점 투자 천 원으로 시작해 보세요. 종목은 여러분이 관심 있는 것으로 하면 됩니다. 모든 것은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아주 작은 행동에서부터 바뀝니다. 저는 여러분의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주식시장에서 여러분과 함께 살아남을 수 있도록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계좌를 살찌워줄 양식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이 슬라이드는 실제로 진행하고 있는 정기 구매 내역의 예시를 보여줍니다. 보시다시피 SOXX, 엔비디아, 에스씨에이치디, 코카콜라, QQQ, 이엑스큐엘디, 테슬라 등 다양한 종목을 매일 만원 또는 오천 원 혹은 삼만 원씩 꾸준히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해진 주기와 금액으로 꾸준히 모아가는 것이 저희의 전략입니다. 이 표는 매일 구만 오천 원씩 여섯 종목에 투자하며 소수점 거래를 통해 큐엘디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칠일부터 하루 삼만 원씩, 테슬라는 일만 원에서 이만 원으로 증액하여 매수한 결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칠일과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삼일 현재의 보유 수량, 평가, 금액, 그리고 평가 손익을 비교하여 실제 계좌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보여드립니다. 앞선 슬라이드에 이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일과 이월 이일 현재의 종목별 평가 현황을 보여주는 표입니다. 코카콜라, SOXX, 엔비디아, 큐엘디, 에스씨에이치디, 테슬라 등 각 종목의 보유 수량과 평가 금액 그리고 손익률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투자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직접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미국 주식으로 돈을 좀 벌어보고 싶으시다면 이 강의에 주목해주세요. 특히 테슬라와 반도체 이티에프인 에스오엑스엑스를 중심으로 이천이십육 년 이후 십 년 동안 어떻게 자산을 모아갈 것인지 그 전략을 알려드립니다. 이 강의를 열 번만 보면 여러분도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